안녕하세요, 앵그리 쿠팡맨입니다. 오늘도 이제 점사무기 이 편의 주인공은 뮤턴트입니다.
So good.
아, 방금 사운드 들렸죠? 와, 진짜 쎄. 와, 자기장에 미쳐버리겠네요. 앞에 싸우고 있어요 지금. 와, 염병이 터졌는데? 와, 바로 녹는 거 보시죠? 예. 아, 킬딸이었구나. <laughs> 아, 예, 킬딸이에요. 와, 자기장 진짜 너무하다. 계속 멀어지기만 하네요. 어? 와, 씨. 와, 건방진 놈.
Nice.
와, 계속 뛰기만 뛰었어. 얘도 불쌍하구나. <laughs> 순식간이지, 순식간. 아, 진짜 세다. 어. 다음 판, 다음 판. 다음 판 갈게요. 앞에 저기 있는데. 아, 어디 갔지? 아, 나와 있었네. 바로 그냥, 어.
No.
어, 음. 와, 진짜 못 맞춘다. 와, 너무 심했습니다. 나 연사 너무 못 쏜다. 아, 나왔네요.
Let's go.
아, 약간 템포가 살짝 <laughs> 근데 다리 맞춘 거 치고는, 예, 잘 때린 것 같아요. 예, 다리 맞은 거 치고는 데, 딜이 잘 들어갔습니다. 어, 제발. 아이고, 한 대도 못 맞췄죠. 아, 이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연사랑 좀 다르게. 아, 이게 좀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가 좀 어렵긴 한 것 같아요. 앞에 있습니다. 잡았네요, 베릴. 킬 로그 확인했고, 요 밑에 있을 건데. 오! 어딨냐? 아, 여기 있다. 오, 수류탄 뭐야? 수류탄을 뭐 직구처럼 던지네요. 와, 정박. 와, 딜 미쳤다. 와, 달달하네. 딜 엄청 달아요. 와, 어디야? 아이씨. 다음 판, 다음 판. 자, 이번에 테이고입니다. 테이고. 아, 봅시다. 어, 오케이. 일단 연사무기인데 에이스였어요. 뮤턴트 찾았다. 저 차 왜 계속 아까부터 들려? 뭐야 이거? 왜 이래? 야, 한 대도 못 맞추냐? 들어온 것도 신기하다. 와. 어, 뭐야. 저기 있네요. 어. 일단 맞다이. 오케이, 맞다이 깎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이때 이미 피가 좀 많이 까져 있었네. 한 대 남았었네. 아이고. 야, 포, 포터 진짜 미쳤다. 진짜 옛날에 봤던 포터 같아.
일단 이번 판은 치킨이 목적이 아니에요. 그냥 뮤턴트 써보는 게 목적이라서 그냥 막무가내로 싸웠습니다. 아, 앞에 스포츠카 건방지네요. 좋은 차 타고 다니고. 혼쭐 내주겠습니다. 나와봐 나와봐. 바퀴부터 일단. 어허 어허 어허. 탄속 왜 이리 느려? <laughs> 어, 탄속이 많이 느리네. 내렸군요. 저도 내리겠습니다. 안돼. 아, 템포. 오케이. 유리창 사이. 와. 어이, 잡았다 잡았다. 와, 이제 탄속이 말이 안 되게 느려요. 와, 차 소리 미쳤다. 난 북산사입니다. 나오는 애들 노려봤는데, 아, 안 나오네요. 북산사 안에 아무도 없었나봐. 아쉽네. 아, 나오는 애들 없나? 진짜 없네? 한 명도 없어? 야, 오늘 자기장 미쳤다. 진짜 계속 멀어지기만 하네. 날이 아닌가벼. 어, 위에 있습니다. 위에 누워있네요. 아, 제발 죽어. 어, 헤드, 헤드, 헤드 맞은 것 같아요. 어. 와, 헤드 맞아서. 헤드. 헤드 아니었으면 못 잡았습니다. 아, 저 옆에 있는 애 거슬리는데? 지금 녀석이 저쪽 바위에 있거든요. 지금 잡고 가야 될지. 잡아보죠 한번. 아, 왜 점사야? 아, 단발 안 바꿨어. 아, 잡았다. <laughs> 미치겠다. 황당하네요. 와, 진짜 조졌다 이거.
아, 이, 또 여기야. 여기 너무 싫은데. 아니, 이게 쓸 자리가 없어. 와, 위치 너무 쓰겄다. 아, 다음엔 땅 파고 기다려야겠어. 이거, 아. 왔다, 왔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내 정지 왔어. 안 돼! 아이고, 오, 잡았다, 잡았다. 우와! 와, 미쳤다. 근데 뮤턴트 진짜 당황하면 정말 못 쓰겠습니다. <laughs> 와, 이거 연습 많이 해야겠다. 어우, 쉣. 예, 아, 뭐, 재밌네요. 예.